안녕하세요. 구주이배 전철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1학년 369 1학년 1학기 기말고사가 끝났는데요. 그 기말고사에 대해서 같이 분석을 해보고 앞으로 1등급 또는 우리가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삼육고 시험을 대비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저희 구주이배 학원에서 분석한 이번 삼육고 기말고사입니다. 그래서 삼육고 출제 스타일을 완벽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기출문항 분석입니다. 보시다시피 삼육고 시험의 특징은 총 25문제가 나오고요. 객관식 20문제, 서술형 5문제. 문항수가 굉장히 많죠. 게다가 서술형 5문제를 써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시간 배분을 잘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이번 기말고사에서는 사실 상당한 난이도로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중급 이상의 문제들이 아주 다수 나오게 되어서 중급, 중상급, 상급, 킬러 문제까지 그냥 골고루 다 나오는 그런 시험이 됐습니다. 네, 좀 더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중상급 난이도 문항이 다수 출제가 돼서 보는 바와 같이 총 12문항, 그 다음에 상급은 무려 상 문제는 4문제나 나왔는데요. 자, 이게 어떤 건지 잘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번 기말고사예요. 이번 기말고사에서는 상이 4문제, 중상 5문제, 중 7문제, 그래서 중 이상이 총 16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중간고사 때는 어땠는가? 자, 중간고사 때, 지금 파란색이 중간고사인데요. 중간고사에 보면 상 3문제, 중상 4문제, 중 3문제, 중 이상의 문제가 10문제죠. 그렇다면 무려 6문제가 더 중 이상의 문제가 출제가 됐다는 얘기인데요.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삼육고 시험은 25문제인데 25문제를 서술형까지 해서 시간 안에 작성하는 게, 시간 안에 푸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난이도를 조금만 올려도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 시험인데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갔죠. 그래서 이번에 학생들이 체감하기로는 정말 정말 시간이 부족한 그런 시험이 됐습니다. 따라서 최근 3년 동안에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가장 어렵게 출제된 1학기 기말고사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내신 필수 유형 문제도 좀 적은 편이었고 새로운 유형의 그런 스타일의 문제가 많이 나왔고 너무 쉽거나 너무 어렵거나 약간 그런 문제 유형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기존 내신 필수 문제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더 다양한 학습들을 요구한다라는 점, 그런 것들이 좀 특징이 됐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어려웠던 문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객관식 킬러, 즉 20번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간단하게 어떻게 푸는 건지만 알아볼 건데요. 자, 좌표 평면에서 서로 다른 두 점이 있어서 다음 조건을 만족했다. 그래서 가나다 조건을 주었죠. 조건을 주고서 자, 풀어봐라 했는데 사실 학생들이 별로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스타일의 문제였기 때문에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이고 객관식 마지막 문제다 보니까 이미 여기서부터 시간이 넉넉하지가 않았을 거예요. 자, 실제 어떻게 푸는 것이었느냐?
일단 가조건을 잘 보면요. a제곱 더하기 9b제곱 6ab가 이제 완전 제곱으로 묶이기 때문에 지금 보는 바와 같이 a 더하기 3b의 완전 제곱 빼기 a 더하기 3b 빼기 20은 0에서 인수분해가 되는 2차식의 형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보면 a 더하기 3b가 5가 나오거나 또는 마이너스 4가 나온다. 나 조건도 같은 원리로 풀어내면 c 더하기 3d가 5가 나오거나 또는 마이너스 4가 나온다. 이렇게 풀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이제 다 조건이 중요한데요. 그 다음에 경우의 수가 총 4가지가 되는데 두 개가 5일 때, 뭐 둘 다 마이너스 4일 때, 5하고 마이너스 4일 때, 막 이렇게 경우의 수가 다양하게 4가지가 나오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둘 다 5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해보면 다 조건에 말한 그 기울기가 양수라 했는데 기울기가 양수가 안 나온다는 거죠. 음수가 나온다는 겁니다. 같은 원리로 둘 다 마이너스 4일 때도 음수가 나와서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한 개가 5, 한 개가 마이너스 4가 나와야만 문제에 원하는 조건이 되겠다. 그래서 그 조건에 맞춰서 기울기를 써보면요. 기울기의 양수가 나오고 그래서 mn의 제곱을 써보면 보이는 식과 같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d-b를 x로 치환해서 다시 써보면 2차식의 형태가 나오게 돼서 그때 우리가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네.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어려운 문제였죠. 시간도 부족했는데. 다음 문제는 논술형 3번인데요. 자, 논술형 3번은 원래 킬러 문항이 위치하는 자리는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체감하기에는 굉장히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졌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보는 바와 같이 평행한 세직선을 주고서 정삼각형인데 뭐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학생들이 학습하는 데서 별로 보지 못했던 그런 외부 문제를 가져와서 출제를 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더 혼동스럽게 생각하지 않았나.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떻게 푸는지 알아본다면, 자, 보는 바와 같이 뭐 어디를 설정해도 상관없지만 선생님은 이제 C를 원점으로 해서 좌표를 설정했습니다. C를 원점으로 좌표를 설정했을 때는요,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면 이 평행선이 길이가 3하고 2라고 했어요. 그럼 만약에 평행선이 길이가 똑같았다면 이 정삼각형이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오면 중점으로 딱 찍혀야 되는데 지금 이게 길이가 3하고 2 비스듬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저 A점의 X좌표가 음수여야만 된다는 거죠. 즉 Y축보다 왼쪽으로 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약 C를 원점으로 잡은 학생들이 있었다면 A를 음수로 설정을 했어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냥 세 변이 모두 같다. 즉 두 점 사이 거리 공식만을 이용해서도 풀 수가 있었고요. 다만 대입을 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B는 정리해서 대입을 하면 복이차 방정식 4차, 2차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하지만 인수분해가 잘 돼서 어떻게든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어요. 하지만 당황을 하고 학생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 시간 안에 생각하기가 쉽지 않았을 수 있다. 그래서 난이도가 어렵게 느껴졌던 문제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논술형 5번입니다. 논술형 5번은요. 사실 어려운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여러 문제를 섞어 놓은 거죠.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내심, 외심, 무게중심을 구하라 했는데 보통은 세 개 중에 하나만 구하는 게 보통 한 문제인데 세 개를 다 갖다 믹스해 놓고서 이걸 구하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풀이 과정이 길 수밖에 없었던 그런 문제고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개의 직선이 기울기가 3분의 4와 마이너스 4분의 3이기 때문에 서로 수직이다라는 사실이었죠. 수직이 되면 우리가 일단 외심은 바로 구할 수 있죠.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존재하고 무게중심 바로 구하고, 관건은 내심인데요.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으로 두 직선을 구해서 교점을 구해야만 하는, 그래서 풀이 과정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문제들을 알아봤는데요. 자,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들어가서 이번 시험이 더욱더 어렵게 느껴졌던 것 같고요. 사실 1학기 중간고사 때 1등급 컷이 94.7인가 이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감히 예상해보는데 한 80 후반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합쳐져서 학기말 토탈 하면 뭐 90 이 정도 돼야 1등급이 나오지 않을까. 그만큼 1등급 컷이 많이 내려갔을 거다라고 예측이 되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물론 학교 프린트를 제공해서 거기서 일부 뭐 문제를 출제를 하긴 했지만 학교 프린트에 총 70문제가 있었고 그거 다 모의고사 문제였거든요. 쉽지 않은 4점짜리 그중에 한 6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게다가 식은 다 변형이 됐고 어떻게 푸는지 완벽하게 풀이법을 알고 있었어야만 시간 내에 빠듯하게 풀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것들을 대비해야 되는가? 그 부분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첫 번째, 당연히 실력을 기르기 위해서 내신 필수 유형에 대한 반복 학습. 자, 이게 첫 번째가 되겠고요. 그 다음, 학교 출제 스타일에 맞는 지금과 같은 그런 문제 패턴들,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구주입에서는 그거에 대해 맞춤형으로 자체 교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맞춤형 내신 대비 컨텐츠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자, 방학 특강을 통해서 1학년뿐 아니라 2학년에도 우리가 좋은 점수를 얻고 그 다음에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선행이 필수가 돼야겠죠. 그래서 방학 특강을 통해서 좀 더 실력을 쌓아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자, 뭐 열심히 공부를 하지만 풀이 방법이 좀 더 세련되고 내신에 특화된, 왜냐하면 내신은 시간 싸움이거든요. 시간 배분이 관건인데 시간 내에 풀어내려면 내가 똑같은 문제를 풀어도 내가 좀 더 수월하게, 좀 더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분명 학원에 와서 그런 수업들, 그런 풀이 스킬들을 익히고 배워야만 한단 말이죠. 네. 이런 네 가지들이 1등급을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고득점을 받기 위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삼육고 맞춤형으로 구주이배 컨텐츠를 보시면, 자, 첫 번째로 맞춤 교재 삼육고 구성문이 있습니다. 네, 기출문제랑 그 다음에 삼육고 출제 스타일에 맞춘 그런 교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포커스온. 네, 포커스온은 구주이배만의 독자적인 내신 대비 교재로서 강남 송파의 그 주요 기출문제들을 모아놓은 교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내신 디펜스라고 해서 내신, 자, 이제 시험 3주 전이나 우리가 2주 전에 총괄 평가를 해가지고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들이 뭐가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을 하는 내신 디펜스라고 하는 내신 시험이 있고요. 그 시험을 본 다음에는 학생들이 최후 방어라고 하는 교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본인이 부족한 부분들을 재학습하는 그런 맞춤형 교재가 따로 있습니다. 그 뒤에는 이제 파이널 체크, 최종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예상 모의고사를 풀고 나서 학생들이 가장 준비가 된 상태로 이제 시험을 보러 가는 거죠. 그래서 고득점을 받게 되고 우리가 1등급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대입은 구주이배입니다. 여름방학 여러분 정규반 그 다음에 특강 구주입에서 여러분들이 정규반과 특강을 통해서 수학의 완성을 보는 그런 방학이 됐으면 합니다. 네, 여기까지 전철환 선생님이었습니다.